모든 비즈니스맨의 시그니처, 바로 기획서입니다. 여러 가지 문서가 있지만 그 기획서가 나의 이미지를 높여놓고 내 성과에 빛이 나게 만들어줍니다. 하루 종일 기획서 가지고 씨름하는 분들 참 많습니다. 그런데 그 원리를 잘 모르겠다? 라면 이 강의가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우리가 기획서를 쓰는 게 어려운 이유가 있어요. 상사나 선배들이 잘 가르쳐주지 않아요. 그리고 잘 가르쳐주지 못하는 분도 많아요. 그래서 결국은 현장에서 경험에서 깨지면서 알게 됩니다. 그런데 자, 라면 끓이는데도 설명서가 있는데 기획서 만들 때 설명서가 없으라는 법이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강의를 통해서 기획서를 좀 더 체계적으로 쓰는 이야기가 같이 나올 겁니다. 저는 십육 년간 대기업 회장실에서 기획서 참 많이 썼습니다. 기획서 쓰는 동안 많이 깨지기도 했지만 실제로 현장에서 배운 실전 노하우를 정리해서 이제부터 보여드릴 겁니다. 기획서를 제대로, 그것도 빠르게 쓰는 방법을 이 강의를 통해서 보실 수 있습니다. 잘 쓰세요 보다는 이렇게 하세요에 집중된 강의입니다. 일반적인 자세와 품새를 다루는 무술보다는 실전 격투기의 방법에 가까운 내용이 들어있는 강의죠. 기획서가 뽑혀나오는 다섯 단계가 있습니다. 첫 번째가 pre-writing입니다. 쓰기 전에 여러 가지 알맹이를 분석하고, organizing입니다. 목차와 구조를 잡고, writing, 제대로 눈으로 보여주게 visualization을 하고, 보기 쉽게 에디팅하고, 맨 마지막 객관적으로 검토하는 기획서가 뽑혀나오는 다섯 단계의 이야기가 이제부터 나옵니다. 기획서를 쓰는 최적의 방법과 실전적인 툴을 이 강의를 통해서 만나보시죠. 그래서 여러분의 기획서는 이 강의를 만나기 전과 후로 나눌 겁니다.